우리는 빨강색을 줄게요. 오케이, 알겠습니까? 빨강색. 자,
잠시만. 어, 미안해. 아프지?
아, 진짜.
간만에 써, 써야겠다, 이걸.
이게 뭐야?
어?
얘 무기가 나왔다.
예.
비장의 무기.
나의 비장 무기.
이미 부코 갈 때 쓰는 거 나왔다.
내가 내가 멋, 멋부릴 때 쓰는 언더.
무기 나왔다.
<laughs> 내가 이제 실물 이제 <laughs> 까야 될 때 언더 쓰지. 아, 아. <laughs> 그거 보면 안 돼? 나 만화 요새 그거 보고 있거든? 체인소맨?
제목 안 들어본 것 같은데.
체인소맨랑 도쿄리. 근데 체인소맨 아직 애니메이션 안 나왔거든? 근데 애니메이션 작화가 진짜 쩔어. 그거 잠깐 떴거든? 이제 애니메이션 나온다고?
아, 이제 나오는 거야?
어.
아, 그거 되게 근데 잔인하지 않나 그거?
아, 진짜 잔인한 거 존나 별로 안 좋아. 약간
알아서 할게. 제발.
이유는 필요 없습니다. 이유는 그냥 그랬구나만 하세요.
그래서 그랬구나.
그냥 그랬구나만 하세요. 그랬구나.
그랬구나.
얘라 그 잔인 그 잔인하다는 얘기 들었는데.
조금 잔인한데 그렇게까지 잔인하진 않아. 아닌가? 아닌가? 근데 그, 그, 약간 나는 그 기준이 너무 노, 높아서. 근데 재밌어.
아, 맞다. 쟤 쏘 보는 애였지.
아니. 아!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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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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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! 얘 손 꺾이겠다.
바지. 근데 이거
얘도 찢겨 있는 거 아이가?
아니야, 얘는 아직.
얘, 얘 가랭이 확인하자. 얘 불안, 불안하다 얘도. 걔보다. 아, 진짜 웃겨.
어떡해.
오줌 빨리 싸라고. 아, 미쳤나봐 진짜.
근데 여기서 좋은 냄새 나. 이거를
어, 숭해.
어디가 앞이? 목이 앞으로 처지는 게 앞 아니야? 고마워.
근데 나는 그때
손을 많이 안 가서. 정말 너 그거 입고 나 리본 좀 줄게.
어, 도와줄게.
아, 그 입고 해도 되는데.
바로 도와줄게.
옷핀 커서 그냥 대충 가운데만 이렇게 보면 돼. 손 조심해.
생겼어.
예쁘다.
<gasps> 진짜 예쁘다 언니.
완전 예쁘다.
공.
아요.
나도 봐도 잘 안 보인다.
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예쁘다.
어, 언니, 리본. 역시 돈이 좋다. 근데 이거 팔고 그 내가 최근에 올려준 썬더 옷?
응.
약간 그거는 좀 새로 사고 싶긴 하더라. 큐티. 아, 여기
언니 번개 아니지? <laughs> 아, 나 순간 번개 치는 줄 알고 너무 소름 돋았어.
어.
근데 심지어 새벽에만 비 옴. 지금, 지금부터 아침 네 시까지 비 온대. <laughs> 우리 아침 세 시까지 촬영하려고 했는데.
얘를.
그건 놔두면 비 맞을 텐데?
오케이, 잠시만 언니. 잠시만. 네, 이거 터트린 거보다는 안 터트린 게 더 나은 것 같아.
응, 나도. 이, 이쪽이 부, 빛이 좀 그래서 그런가? 나는, 어, 난 이거 예쁘다.
털려.
이거 뭐 불안불안하지 서 있는데?
어,
불안불안한 게 맞아. 한번 볼게, 내가 자세히.
이게 이 다리가 계속 일로 와.
이게 돼? 와, 씨.
아니, 걔, 걔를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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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다리를?
아니면 얘를 얘를 일자로 돌리고 얘를 일자로 하든가.
어, 어, 그렇게 해. 이렇게? 어, 어, 그럼 될 것 같아.
막 그냥 이게 막 그냥 서 있다 서 있다.
아, 왜? 나, 아, 왜? 한 번만 기- 언니가 와서 한 번만 잡아줘. 언니가 옆에서 한 번만 해줘.
언니 언니. 아, 나도 잘 못해.
너무 찍고 싶다 이러니까.
언니, 나도 잘 모르겠거든.
아니, 약간 칼 대면 또 마음가짐이 달라져.
맞아, 맞아.
그 자세야.
아, 이렇게인가?
이렇게만 봐도 벌써 둘이 자세가 다르다는 게.
어, 아닌 것 같은데? 아, 비슷한 것 같은데?
어, 그냥 빨라. 아니면 사진 한번 더 보고 그 피규어 사진 한번 더 보고 한번.